2008년 경기 시흥의 한 슈퍼마켓에서 점주가 강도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현장 CCTV를 확인하던 경찰은 사건 발생 이틀 전 인상착의가 일치하는 남성이 담배를 구입한 사실을 확인했다. 그리고 슈퍼마켓을 방문했던 시간과 범행 시간대가 일치했던 것으로 보아 남성이 범행 전 사전 답사를 한 것으로 판단하고 남성을 공개 수배했다. 하지만 범행 장면이 매장 CCTV에 찍혀 있었지만 경찰이 용의자 신원 파악에 난항을 겪으며 사건은 장기 미제로 남게 됐다. 그러던 2024년 경찰이 7년 전 배포한 수배 전단을 본 한 시민이 용의자를 알고 있다며 제보를 해왔다. 경찰은 해당 제보 내용이 신빙성 있다고 판단하고 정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다. 사건 현장의 CCTV 영상과 정 씨의 연도별 사진 등을 분석한 결과 동일인일 가능성이 92% 이상이라는 결과가 나온 것이다. 게다가 정 씨의 금융거래와 통화 내용을 분석해 그가 사건 당시 시흥시와 주변 도시에서 생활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 경찰은 5개월간의 수사 끝에 자택에서 유력 용의자 정 씨를 검거했다. 체포된 정 씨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검거 사흘 만에 범행을 인정했다. 범행 이틀 전 새벽 정 씨는 집 근처 슈퍼마켓에 들렀다가 깊이 잠이 든 점주가 불러도 잘 일어나지 못하자 금고에 있던 지폐를 보고 절도 범행을 결심했다. 그리고 흉기를 가방에 넣고 마스크를 착용한 뒤 점주가 잠들었을 만한 시간에 슈퍼마켓에 침입해 금고에 있던 돈을 훔쳤다. 그러던 도중 점주가 잠에서 깨어 저항하자 돈만 가져갈 테니 가만히 있으라고 말했지만 계속해서 저항해 여러 차례 찔러서 살해한 것이었다. 재판부는 16년 만에 검거된 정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다.